Q, Q, W, aiming. 씨발. Q, Q, W, aiming. 아, 씨. 아, 진짜. 아, 어디가? 1, A. 장신구 먼저 볼까, 그러면? 장신구 먼저 보는 게 좀 합리적일라나? 지금 탱값이 다 거품이라 빡세. 아, 그래? 무보엠이 기본이다. 나 엠블렘 레전드 엠블렛인데? 내 엠블렘. 야, 진짜 똥냄새 존나 난다. 이거 어떡하냐? 아, 엠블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엠블을 살 수가 있어? 미트라 말고 다른 엠블렘을 살 수가 있어? 미트라 A03 직작하고 본캐 바꾸자고? 또라이인가봐 진짜. 미트라를 사야 돼? 미트라를 사라고? 진짜예요? 일단 미트라를 사? 유잠 바르고 대충 서? 나 유잠이 있나 근데? 아, 근데 님들 지금 나 가지고 노는 거지? 얘한테 미트라까지 줄 이유 있어? 이거 내 손으로 올리면 안 돼? 그 엠블 직작이 쉽지 않아. 아, 직접 올릴란다. 그게 낫다. 됐다. 얼마나 되지? 기대값이? 이거 레전 올리는데 매수 다 쓸 수도 있겠네? 아, 3회 1억이구나. 레전에서 좋은 거 빨리 나와주겠지. 세 줄? 세 줄 뽑아야 돼? 두 줄 뽑아야 돼? 두 줄 플러스 알파? 아! 아, 미친년인가봐, 이거! 아, 이 도를년! 아, 이 돌았나봐! 두 줄급이야? 그만해? 그냥 써? 이거 들고 하드세렌까지 갈 수 있기는 해? 공 50%인데 왜 돌림? 그게 그렇게 되나? 대충 살아, 그냥. 아우, 시간 아까워.
도르 333님.
뭐로 하자.
선장의 기계는 하늘 끝까지.
슈가시럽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어? 아, 미친! 아! 이거 왜 먹어? 아, 진짜. 아, 시퀀스가 여기 왜 있어? 아, 이걸 왜 먹었냐? 진짜 돌겠네. 아, 사냥하라고? 아, 나 사냥할 생각이 아니었단 말이야. 일단은 오늘은 템 여기까지만 맞추고 보스나 한번 돌아볼까? 캡틴 보스 안 해봤어요. 캡틴, 캡틴. <laughs> 공마 8. 어? 야, 개세다잉. 아니, 하이퍼스탯이 이렇게 세? QW, aiming, sequence flag. 그치, 그치, 그치. Q, Q, W, flag, sequence, A, D. 오, 오, 오. 한번 돌고, S 쓰고, Z. 오! 야, 근데 널널한데? 데미지가? 평딜이 세다, 근데. 아! A를 안 썼다. 야! 기절 안 먹는다! 레전드! 우섭, 니가 맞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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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친, 해도 빠졌다. 아, 에이밍이 자꾸 놀면 안 되는데, 자꾸 이게 집중이가. 아! 서론 나와. 아, 우섭 대신 맞으라고! 뭐하냐고! 아, 에이밍! 맞다. 안 했다, 그거. 에이밍 걸린 거임, 지금? 아, 됐다. Flag도 없어요. Q, Q, W. Q, Q, W, 1, A, Z, C, D? <laughs> 씨. 미치겠네. S, F, 나!
아씨. 머리 아픈데? 내가 뭘 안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도끼손 모건한테 진땀승이라고? 자존심 존나 상하는데 그거는? 너무 자존심 상하는 말인데 그건? Z Z Z. 와 미친! 야 헤드샷 존나 터진다. 데미안? 데미안 한번 해볼까? 아 데미안 근데 존나 불쾌한데 이거 QQW 하루 종일 눌러야 되잖아. 아씨.
지옥을 보여주마.
Q Q W aiming. 씨발. Q Q W aiming. 아씨. 아 진짜. 아, 어디가? 1 A Z S Z Z. 아 씨발. Q Q W O Z S. 아. 어! 아, 조졌다! 아, 이거 풀어야 되는데. 낙인 풀기. 제발. 오케이. Z. 어디 가냐, 자꾸. Q, Q, W, Z. 얘, 근데 얘 왜 이렇게 사거리가 짧아? Bind, Z, Q, Q, W, flag, 1번, A, D. Z, Z, O! S? 뭐지? 오! 아, 야, 선원들이 맞아줬구나! 우섭 지금 프리토하고 있겠네? 아, 조졌다. 야, 20초 남았는데? 제발! 무덤 좀, 제발! 제발!
아, 씨. 진짜? 아, 좆됐다. 어떡해. 아, 어떡해, 진짜.
언니 왔다. 익스세렌 가자.
아, 나 족같은 새끼네, 이거? 언니. 오케이. Z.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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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아, 진짜 조졌어. 이거 어떡해. 아, 망했어, 진짜. 아, 진짜. 아, 씨발, 진짜. 아, 진짜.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그냥 쓸걸. 진작에 썼으면 극딜을. 아. 아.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캡틴으로? 아, 블링크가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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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나. 아. 아, 죽는다. 제발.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어떻게 해야 돼. 아. 아, 아, 씨. 아, 아, 진짜 다행이다. 아, 진짜 다행이다, 진짜. 아, 아, 진짜. 아, 진짜 다행이다. 아, 나 진짜 못 깨는 줄 알았네. 아, 아니, 근데 이거 QQW 계속 써야 되는 게 너무 족같은데? 이거 어떡하냐? 아, 나 분명 노멀 카린 겹수인데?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배율 380표 22분 컷 축하드립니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380번데 22분 동안 졌다고, 나?
별풍선 1000개 획득.
진짜로? 진짜 미치겠네. 어떻게 이럴 수가.